안녕하세요. 저는 영선중학교 3학년 1학기 영토부 회장 김지우라고 합니다. 영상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서 부끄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무척 아쉽기도 하네요. 지금쯤이면 영토부 후배들의 토론을 지켜보고 있어야 하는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 이렇게 늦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동아리에 대해 간략한 설명 및 홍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영어 토론부를 줄여서 영토부라고 합니다. 즉, 매주 다른 사회 이슈의 주제를 가지고 영어로 토론을 하는 동아리죠. 가끔 3학년이 점심시간에 제시한 주제로 즉흥 토론을 하기도 합니다. 학년별로 찬성팀과 반대팀 각각 3명씩 구성이 되는데요. 각자 자신의 토론문을 영어로 발표하면서 토론을 진행합니다. 절대 토론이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제에 대해 자신의 생각과 근거를 발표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영어로 토론문을 직접 써서 발표하기 때문에 영어 실력과 영어 발음을 향상시킬 수 있고 토론문을 쓰면서 논리와 지식 그리고 글 쓰는 실력도 높아질 수 있답니다. 또 가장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시험 기간에는 토론을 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동아리에서 시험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완벽 그 자체의 동아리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영어에 자신감이 없더라도 발표에 자신감이 없더라도 저희 동아리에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친절하게 도와주시는 멘토 선배님이나 천사 같으신 이금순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금방 두려움과 걱정을 떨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토부 동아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 사태가 가라앉아 여러분을 만났으면 좋겠네요. 저희 동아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